두 남자, 한 여자를 납치해 차에 싣고 어디론가 데려갑니다. 그들이 도착한 곳은 어느 아파트? 준비된 방 안에 여자를 가둡니다. 두 남자는 납치한 여자를 침대에 묶고 옷을 모두 벗깁니다. 그리곤 그녀의 납치 사실을 증명할 사진을 찍죠 자신들이 준비한 옷으로 여자를 갈아입히는 두 남자 그녀를 방에 가두며 오늘의 영화 앨리스 크리드의 실종 시작합니다 두 남자 빅터와 데니 왠지 모르게 불안해하는 데니에게 계속해서 밥을 먹이려는 빅터 데니의 입에 강제로 음식물을 넣어 버리죠. <놀람> 빅터는 데니의 심리 상태를 꿰뚫어 보고 있었고 그의 멘탈을 다잡기 위해 더욱더 윽박을 지릅니다. <놀람> <놀람> 화장실이 급한 인질 앨리스 You 그런 앨리스에게 휴대용 소변기를 드립니다. 몰려오는 수치심. 하지만 앨리스는 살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합니다. 빅터는 앨리스의 아버지에게 인질 몸값을 요구했습니다. 경찰이 개입되어 있는 것을 알게 된 이들. 더 강한 압박을 필요로 하죠. 이들은 엘리스가 공포에 떨고 있는 모습을 찍어 그녀의 아버지와 경찰들에게 위협을 가하려고 합니다. Good She was a good find. 영상을 보내기 위해 빅터가 집을 비운 사이 이번엔 데벤이 말렵다고 하는 앨리스. 데니는 앨리스의 손 하나만 남겨두고 모든 결박을 풀어 줍니다. 그리고 준비한 통에 볼일을 보라고 지시하죠. g 앨리스의 요구대로 결국 뒤를 돌아선 데니. 앨리스는 데니가 방심한 바로 이 순간을 놓치지 않습니다. 순식간에 총을 빼앗은 엘리스는 데니에게 위협사격까지 하죠. 사실 데니는 엘리스의 남자친구였고, 앨리스가 그녀의 아버지와 사이가 좋지 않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데니는 부자인 앨리스의 아버지로부터 돈을 뜯어내기 위해 이 납치를 계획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빅터는 데니와 교도소에서 만난 사이로 앨리스와의 관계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습니다. 빅터와 엘리스. 그리고 이 둘을 모두 속이고 있었던 데니. 이제 데니가 왜 그렇게 불안해하고 있었는지도 조금은 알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빅터가 돌아왔습니다. fucking h t the fuck were y o 빅터는 인질과 돈의 맞교환을 내일 하기로 했다고 말하죠. 다음 날 아침, 앨리스의 아버지를 감시하기 위해 집을 떠나는 빅터. 데니와 앨리스의 또 다른 계획을 모르는 빅터는 그저 행복할 미래만 그리고 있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응? 뭐 라고 그만 또다시 빅터 가 떠난 집 데니 는 이제 앨리스 의 모든 결박 을풀어 줍니다. 어떻게 빅터를 속일 수있었는지이야기해주는데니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도 말해줍니다 대화 중에 갑자기 눈이맞은데니와엘리스 그렇게 뜨거운 시간을 보내려나 싶었으나 다행히도 앨리스는 제정신이었습니다. 현관문을 열수 없었기에 급하게 경찰에 전화를 건 앨리스. 하지만 현재 위치도 알수 없어 구조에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 뻔했습니다. 그때 앨리스의 눈에 들어온 총한 자루. 앨리스는 열쇠를 빼앗기로 결심합니다. 열쇠는 데니의 옷 주머니에 있었습니다. 옷을 떨어뜨린 엘리스. 열쇠는 찾았으나 데니에게 쉽게 제압당하고 맙니다. 그렇게 기절한 엘리스를 다시 침대에 묶어놓고, 데니는 방을 빠져나갑니다. 빅터는 복귀와 동시에 인지를맡교 환하러 가야 한다고 말하며 데니에게 서둘러 차를 준비해 놓으라고 지시합니다. 아직 기절해 있는 앨리스가 마냥 불안하기만 한 데니였지만 빅터의 지시를 따를 수밖에 없었죠. 다행히 깨어난 앨리스. 하지만 주머니에 넣어뒀던 핸드폰이 빅터에게 발각됩니다. 심지어 경찰에게 신고를 한 것까지 들키게 된 앨리스. 빅터의 폭력과 협박에 놀란 앨리스는 실수로 데니의 이름을 말하게 되고 결국 빅터에게 모든 비밀을 실토하게 됩니다. 데니의 배신에 상심한 빅터. 앨리스는 역으로 데니의 뒤통수를 치자고 제안하지만 앨리스가 빅터의 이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녀를 살려둘 수는 없었습니다. 돌아온 데니 그리고 빅터는 그의 계획을 모르는 척하죠. 앨리스를 약으로 재운 빅터와 데니는 인질 교환 장소로 출발합니다. 어느 외딴 창고에 도착한 이들 엘리스를 지하에 가두고 돈을 가지러 숲으로 들어간 빅터와 데니데니가 약속한 장소를 확인하죠 데니의 배신을 알게 된 빅터가 이미 돈을 다른 곳으로 빼돌린 것이었죠 o u o o t h e o i n o r s e 가까스로 도망치는 데니 살아남기는 했지만 총에 맞아 큰 부상을 당했습니다. 앨리스를 마무리하기 위해 다시 창고로 돌아온 빅터, 그 순간 데니가 나타났고 총을 빼앗아 빅터를 쏴버리죠. 앨리스의 애원에도 불구하고 그녀를 버리고 나가는 데니 좌절하는 앨리스 하지만 아직 숨통이 붙어 있었던 빅터가 자신의 열쇠를 앨리스에게 건네줍니다 무사히 빠져나가는 앨리스 무작정 길을 걷던 엘리스는 차에서 죽어 있는 데니를 발견하고 돈을 갖고 떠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무비맨이었습니다.